안녕하세요, 케이크입니다.
안녕하세요, 혜인입니다.
아, 네. 오늘 그냥 구경으로 온, 어, 헤, 어, 헤인, 헤인이에요. 제 동생.
오빠가 양치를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예. 강화 캐릭터는 아직 안 됐고. 음.
오, 오빠 잘 것 같은데.
자, 드디어 달.
네, 깬 적 있어요.
마지막 보스. 이번에는
제가 초보인데요. 오빠가 알려줄 거예요.
이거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얘 두 개는 좀 그래서,
오, 네. 전투 시작!
아이. 전투
째게.
시작.
과연? 과연? 어, 벌써 처음부터 이렇게 심한 일을 뽑다니.
와, 야옹마.
첫 판부터.
누가 우리 형님 괴롭, 우리 부하들 괴롭히냐? 어허이. 와, 진짜 레전드인데 이번에. 아,
이거는 누구 수 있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우와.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우리 오빠 힘내라.
와, 제일 센 얘까지, 제일 센 얘까지 소환했어요.
힘내라 힘.
안 돼! 오!
손해야죠.
아이, 빵!
어, 한 번에 죽는데요?
빵!
안 돼! 뭐, 아! 망했다.
빵!
어떡해. 힘내라 힘. 그 다음에 저 한 번 한번 해주면 안 될까요?
아, 안 되죠.
힘. 뭐니요?
이거, 우와! 우와, 너무 아픈데? 야, 야옹마, 와, 좀 아프다. 아, 좀 아프다요. 아, 어, 너무 좀 아파요. 어, 야, 잠깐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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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신 죽으면 안 돼.
마시가 누구예요?
있어요.
또 마시가 뭐야?
이 보스라고, 저, 저의 막, 제가 제일, 제일 강한 캐릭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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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자. 와, 진짜 제대로 버텼. 오, 한 대! 오케이! 한 대! 좋았어. 자, 머신 다음, 다음, 이 부대 나올 준비. 빵! 오케이.
최강, 제일 좋은 것까지 제가 쓰고 있어요. 제 전 재산을 사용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진짜, 와. 어우, 어려워. 어휴, 어렵다, 어렵다. 아유, 어휴, 모신 한 명 더 죽었어. 빵! 아, 제 커플스를 죽여. 오케이, 코, 잘했어. 오케이.
말이 시가 돼요.
바바바바바바바.
어, 근데 의자에 앉아있는 얘는 왜 안 죽어요?
아, 멍청. 제가 보스예요. 제
<gasps> 복수를 오빠가 이기실 수를 하나?
빵! 아, 진짜 공격력 겁나 느리네. 오케이. 오. 아, 이겨야 돼.
할 수 있어, 얘들아.
어.
그래.
이겨야 돼.
이기면 뭐 줘요?
너무 좋죠. 발키리도 있고. 야, 이걸 이겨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레전드 스토리를 이기기 위해서는 어 나중에 아 말하자마자 아 이거 밀리길 수도 있겠다.
왜 안 해요?
근데 어차피 저 부활도 쓸 거기 때문에. 와, 오늘 진짜 막상막하 싸움입니다. 부활을 제발 쓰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오빠 이걸 소환해야죠. 아,
아, 밀리더라도 진짜 무조건 얘, 얘 머신을 한 명 쳐나고 가야 돼요. 아, 어차피 얘는 금방 나와요. 코뿔소를 잡으면 금방. 그래도 얘들을 죽는, 오히려 애들이 나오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돈이 돼요, 제, 저한테는. 빵! 예! 진짜 얼, 와, 저 진짜 돈이 얼, 무지막지하게 많네. 지금 낼 수 있는 거 다 내고 있어. 와, 진짜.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넉백!
오빠 빨랑 이걸 해야죠.
오케이!
죽었어?
이겼다!
아니야, 오빠 말이 시, 안 돼.
와, 드디어 이겼네.
나올 수도 있어.
와, 아, 제가 이겼습니다, 일단.
한 번밖에 안 나와?
어, 네. 한 번 나옵니다. 아, 이력서 이 장을 클리어했다. 야, 다 쓸어버려. 우리가 이겼다.
예, 말이 시.
이겼다! 이겼다. 드디어 이겼다. 너무 대박. 빵. 와, 더 이상 출격이 안 된대. 와, 진짜.
더 소환을 안 돼?
더 이상 소환이 안 됩니다.
우리가 이기기 때문에.
음, 자꾸이랑.
이겼다! 오케이!
<gasps> 잘한다.
오! 대박! 스토리 나왔어요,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 천천히 읽어보세요. 저도 읽을 거예요.
이건 광고, 시, 실제입니다.
뭔 소리야.
싫어요. 이거, 이거 진짜 오빠가 이거 낀 거잖아.
그냥 게임? 아, 진짜 멍청해.
아니, 오빠가 이건 갱스니까 이거 얘들한테 보여줄 수 있잖아요.
뭔 소리야. 어차피 한 번밖에 안 나와요. 이렇게 하여 세계는 양코군단이 완전히 양코군단 지금 정치가 지금 시작된다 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우리들의 생활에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 없었다. 변한 것이라고는 약간 고양이가 늘었다. 그 정도다.
어, 슬퍼. 아, 노래가 너무 슬퍼요.
아, 그렇지. 얼마 전에 내가 일하고 있는 회사의 면접으로 양코가 왔었다. 와, 아무리 일손이 모자르다 해도 역시 고양이라서 결과는 불합격이었지만 하지만 만약 회사나 학교에 양코가 있다면 왠지 조금 기분 기쁘게 느껴진 건 나뿐일까? 웃음, 잡성 웃음. 어쨌든 축하해, 양코 군단. 고마워, 양코 군단.
오빠가 양코고 다니나요?
네, 양코 군단이여 영원하라.
오빠 이거 민몽이도 못 낀 거야?
네, 아니, 아니요.
아, 나 순간.
이미 깼어. 우주편까지 깼는데. 자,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오! 오! 되살아난 최고 거대 대병기.
이거 준대?
아, 야, 이제 새로운 판이 나오겠다. 자, 맞다. 바이키리를 얻어볼게요. 레벨 상한 제약이 풀렸습니다.
뭐 캐릭터 같은 거 안 주나요?
미션. 미션. 세계편을 클릭하면 준다냐. 삼 장이 제가 그때 삼 장까지는 삼 장은 어려워요, 좀. 자, 봐볼게요. 자, 이곳에 있습니다. 딴딴딴딴딴딴딴딴 빰! 고양이 발키리! 천재, 천계에서 강림한 전쟁의 여신. 신에게 하사반 최강의 무기. 야옹그리는 적을 한 번에 공격 가능. 범위 공격. 범위. 레벨업. 아, 레벨업. 피가 돈이 없다.
파이팅 오빠! 저 한번 해보면 안 돼요?
꽤 삼십으로 진화 가능. 어, 잘못 눌렀다.
저 한 번만요.
안됩니다.
응. 아니, 삐져줘.
일단은
응. 헤, 장난이. 안 삐져요. 그쵸?
네. 자, 한번 봐볼게요. 어, 메뉴, 메뉴. 메뉴로 봅시다, 메뉴. 어, 지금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오.
이거 삼, 미리편 두, 이, 이십에서 진화 가능해요.
한번 한번 싸워요, 누구랑. 한번 싸봐요.
프리미엄. <gasps> 대박.
한번 싸봐요. 저,
이거는 다음에 한, 이거는 내일인가 다다음 주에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한 판만 해볼까?
아, 내가 해볼래요.
아, 안 된다.
왜요?
부족합니다. 자, 이로써 이 장 시즌 투 클리어. 어, 오, 진 캐릭터. 이건 뭐지? 아무튼 신 캐릭터 이렇게 됐고요.
어? 잠깐만요.
어, 한번 봐볼까? 음,
레요? 악당.
어, 어, 범위, 아, 기다려.
악마, 악마.
범위 공격이고, ultra super rare고, 빨간색. 어, 두 개 있네. 아, 이렇게 가능해요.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 짱짱.
어, 예. 다음 시간에 보죠. 안녕!
바이바이.